안녕하십니까. 춤 알려주는 남자 시로입니다. 죄송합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? 오늘은 스트릿 댄스 입덕의 길 두 번째 시간 스트릿 댄스 대회 정보입니다. 혹시 이번 1월 16일 날 부천에서 열렸던 배틀 is Over라는 대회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혹시? 아마 제가 알기로 최초로 펀딩을 통해서 치러진 대회가 아닌가 싶은데 아주 혁신적이고 훌륭한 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려 377%라는 성공적인 펀딩률을 달성했고 티켓값도 4시간의 공연 시간을 생각하면 4만원이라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인데, 제가 댄서라서가 아니라 진짜 스트릿 행사는 보여주는 퀄리티에 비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어서 저 가격이면 진짜 혜자입니다. 직접 보시면 절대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. 더욱이 무대 위에 VIP석을 마련한 이 센스, 이거 진짜 누구 아이디어인지 진짜 무한 리스펙을 보냅니다. 제가 늘 행사를 열 때마다 뭔가 더 미친 듯 즐기고 싶은데 살짝 망설여지는 그런 일반인분들 한 번씩 무대 위 댄서들 공간에서도 구경시켜드렸었는데 정말 하나같이 다 그 현장감에 완전히 매료가 되셨습니다. 이걸 팬문화랑 잘 접목을 시켜서 후원하는 만큼 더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든 건 정말 좋은 시도라고 생각합니다. 이처럼 나도 스트릿 댄스 대회에서 같이 가서 즐기고 싶은데 정보를 몰라서 아쉬웠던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좋아하는 댄서분들의 인스타를 팔로우해 놓으시면 간혹 대회에 대한 정보를 들을 수 있긴 하지만 보다 더 확실히 스트릿 댄스 대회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채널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헤럴드 헤이터라는 인스타 계정입니다. 보시다시피 웬만한 스트릿 댄스 대회는 포스터는 물론 가독성 좋게 한 번 더 정리해서 올려주는 깔끔한 계정입니다. 이 계정만 팔로우해둬도 스트릿 댄스를 즐기는데 더 한 발짝 다가가실 수 있을 겁니다. 혹시나 아직도 스트릿 댄스 대회는 뭔가 힙합퍼들만의 maniatic한 공간이라서 내가 가도 위화감 느끼지 않고 잘 섞일 수 있을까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MC분들 리드대로만 따라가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소리 지르고 즐길 만큼 편하고 친근한 게 바로 스트릿 댄스 대회의 분위기입니다. 추가로 뭔가 스트릿 댄스를 잘 해보고는 싶은데 곧장 막 학원까지 갈 실행력까지는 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간단한 하우스 스텝을 알려주는 채널도 알려드릴까 합니다. 바로 슈호 치바라는 일본 하우스 댄서분인데 이분이 릴스로 굉장히 누구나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컨텐츠들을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. 물론 처음에 잘 못 따라하는 건 당연하니까 전혀 창피하실 필요가 없고요. 되는 것들 위주로 하나 둘 연습해서 즐기다 보면은 어디 가서 이거 춤 좀 추는 척 스트릿 댄스 냄새 풍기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. 연말 연초 이래저래 일들이 좀 많아서 이것들을 처리하느라 업데이트가 좀 늦었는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다시 여러분께 스트릿 댄스를 친근하게 알려드리는 활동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춤을 추고 즐기는 대한민국을 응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